마태복음 십일 장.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늘 함께 나눌 제목은 실족과 실족입니다. 전자의 실족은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지거나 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후자의 실족은 실질적으로 족함에 만족에 이르는 것을 의미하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 때문에 실족하는 세례 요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왜 세례 요한이 실족했습니까? 세례 요한이 처음 전한 말씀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입니다. 예수님이 전한 말씀도 동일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지요. 무슨 뜻일까요? 세례 요한이 생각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이 생각한 하나님의 나라가 달랐다는 것이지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면은 죄인들을 정죄하고 악을 행하는 로마를 심판하는 그런 나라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죄인과 같은 세리와 친구가 되셨습니다. 로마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로마에 의해서 고난을 받는 자로 살아가십니다.
세례 요한은 다른 누구가 아니라 평생 주님만을 위하여 달려왔는데 그 주님 때문에 실족하고 있는 것이지요. 세례 요한만 그럴까요? 세례 요한이 그렇다면 우리는 더 많은 예수님 때문에 오해하고 실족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사야가 예수님에 대해 예언한 말씀을 다른 누구가 아닌 가장 말씀을 잘 아는 세례 요한에게 들려줍니다. 신앙의 삶이란 무엇인가요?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지요. 때론 예수님 때문에 오해하기도 하지만 말씀을 통해 이해의 폭을, 예수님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혀가며 믿음으로 성장해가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에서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수십 년간 함께 신앙생활을 했지만 가장 많은 아픔을 주거나 오해를 주는 사람은 그 어떤 사람이 아니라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지요. 그 오해가 이해로, 사랑으로 점점 더 그 폭을 넓혀가는 것이 신앙의 삶은 아닐까요? 예수님은 제자들, 세례 요한, 수많은 사람들의 그 오해라는 과정, 그 아픔을 거치면서 참된 사랑의 열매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후반부는 실족을 말합니다. 실제로 만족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안에 진정한 쉼이 있고 만족에 이르는 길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따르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멍에를 메고 따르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생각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넓혀지는 삶을 말하는 것이지요. 오해가 이해로, 이해에서 믿음으로 성숙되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말씀으로 시야를 넓혀가는 것을 그만둔다면, 말씀으로 자신이 부서지는 것을 포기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오 절 말씀처럼 자신은 굉장히 슬기롭고 지혜롭게 여기지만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그의 삶에서 가리워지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더 이상 들려지지 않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숨겨진다는 것, 그것이 심판입니다.
그 삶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삶이라고 말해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면서 예수님 때문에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실제로 만족하며 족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